오픈 캐스팅과 열린 민주당이 만나는 순간 왜 일찍 몰랐지? 오픈이 여는 건데 그 전율 있지 않습니까? 브랜드를 만들 때, 슬로건을 만들 때 그 전율. 오늘 제가 그 전율을 느꼈거든요.
정치일학입니다. 베일에 쌓인 열린민주당이 드디어 오픈을 했습니다. 봉주 형님과 송고모의 만남은 정말 예상밖이었는데요. 하지만 이 두 분의 콜라보에 많은 기대가 되는 이유가 있었습니다. 송고모의 기획력과 봉주형의 추진력. 먼저 열린민주당이 탄생한 이유 5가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절실한 사람들이 뭉쳤다. 두 번째, 문재인 대통령 사수해야 한다. 세 번째, 민주당 사수해야 한다. 네 번째, 정권 재창출해야 한다. 다섯 번째, 중립화되고 보수화되고 전투능력 상실의 민주당으로는 문재인 정권을 지킬 수 없다. 열린민주당은 더 파란 민주당을 만들기 위해 탄생됐다라고 하셨습니다. 열린민주당은 현재 5개 시도당의 창당 준비를 끝난 상태입니다. 파격적인 손혜원표 열린 캐스팅으로 좋은 후보들 대거 유입될 것으로 분석됩니다. 열린 캐스팅이란 국민이 직접 후보를 뽑는 겁니다. 내 손으로 후보를 뽑게 되고 그것을 모든 국민들이 느낄 수 있게 하는 겁니다. 제안은 송고모님께서 먼저 하셨고 봉주형님께서 받아줌으로써 두 분이 함께 할 수 있게 되었던 겁니다. 열린 캐스트는 세계 최초이고 그러므로 열린민주당은 시민의 당으로 발돋움할 수 있다라는 뜻이겠죠. 송고모님의 기획력은 우리가 다 알고 있습니다. 열린민주당은 가장 시민의 정당으로 발돋움할 수 있는 동시에 엷은 파란색의 민주당을 21대 총선에서는 더 진한 파란색으로 만들 수 있는 유일한 정당, 바로 열린민주당이라고 생각합니다. 문재인 대통령 탄핵을 해치는 진보의 탈을 쓴 세력들, 이들을 배제한 범진보의 시민정당, 바로 열린민주당이라 생각합니다. 열린민주당이 가는 길은 험난할 것입니다. 없는 길을 만들어 가기 때문이죠. 온라인 창당대회는 세계 최초이고 오픈 열린 캐스트마저 세계 최초입니다. 이런 길을 만들어 가게 될 겁니다. 절실함으로 똘똘 뭉치는 만큼 같은 생각을 하시는 모든 국민이라면 오십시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열린민주당은 5개 시도에 대한 창당 작업을 모두 마쳤습니다. 중앙당 창당대회는 3월 8일 오후 2시 여의도 글래드 호텔에서 열린 예정입니다. 코로나 여파로 사전 입장권을 받은 소수의 인원만 참가할 수 있고요. 최초 온라인 정당대회로 치러집니다. 정당대회는 유튜브 손혜원TV와 BJTV 그리고 정치일학TV로 생중계될 예정입니다. 편안히 쉬시면서 유튜브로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열린민주당 잘 만들겠습니다. 그리고 일당 지위 뺏기지 않게 지역은 민주당 후보, 비례는 열린민주당 후보를 통해서 자유한국당, 미래통합당이죠. 미래한국당의 꼼수를 꼭 꺾을 수 있도록 저희에게 힘을 보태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여러분들 깜짝 놀랄 만한 인사들이 함께 참여하게 될 겁니다. 물론 아까 많은 분들이 민주당 의원들 얘기하면서 뭐 민병두 의원 다 함께 하세요. 이석현 의원, 이종걸 의원 이렇게 말씀해 주셨는데 또 많은 분들이 비례 참여하지 않으면서도 저희를 도와서 저희가 당의 순번이 앞으로 갈 수 있도록 도와줄 분들이 저는 있으리라고 기대를 합니다. 물론 그분들에게 아직 의사타진하지 않았고요. 의사타진 안 해도 민주당을 사랑하는 분들, 현역 의원들께서 함께 해주시라고 믿습니다. 그리고 저도 열심히 돌아다니면서 그분들과 함께 해달라고 하는 읍소, 호소를 할 계획이고요. 손혜원 의원님께 그 삼고초려하고 또 손혜원 의원님이 흔쾌히 받아주셨듯이 아마 이분들도 저희의 절실함을 알게 되면 아마 받아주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이 선수끼리 일하는 재미가 있습니다. 선수끼리 자기 역할 딱딱 하면서 이 한 가지 목표를 향해서 나간다는 거죠. 오픈 캐스팅을 하러 왔습니다. 열린 민주당의 열린 캐스팅으로 이 당을 시민들의 당, 국민의 당으로 여러분들께 돌려드리는 작업을 정봉주 전 의원과 제가 하겠습니다. 그거 하러 왔습니다. 2016년에 가슴 떨리는 순간에 그 기억을 여러분들께 다시 되돌려 드리도록 저는 월요일부터 여의도 당사로 출근을 합니다. 9시까지 출근을 해서 하루 종일 우리 직원들과 그리고 원래 캠프에서 시작됐던 직원들과 함께 바글바글 일을 할 생각입니다. 그 순간에 무슨 일을 어떻게 할 수 있는지, 이 짧은 시간 안에 뭘 해야 되는지, 이 열린 캐스팅이 그렇게 쉬운 건 아니에요. 어떤 방식으로 할 것인가, 당원은 어떻게 모을 것인가, 당 회비는 어떻게 낼 것인가, 이런 모든 것들 구체화를 시키면서 그 정봉주 전 의원과 저와 둘이 이 안에서 그야말로 스파크가 튀기면서 직원들과 함께 그야말로 우리가 원 없이 일을 해보겠습니다.